남자가 식사를 하려는데 안에 벌레가 들어있습니다. 장기 복역수는 그 벌레를 달라 말했고 그 벌레는 곧 애완새의 먹이가 되죠. 다음날 남자는 동료에게 취미로 쓸 작은 암석 해머를 구해달라 부탁했고 그날부로 탈옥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교도관들로부터 맥주를 얻어내기도 했고 무단으로 음악을 틀어 죄수들에게 잠시나마 자유를 선물하기도 했죠. 감옥에 갇힌 지 20년이 지난 어느 날 자신이 가르치던 토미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내를 죽인 범인이 따로 있으며 자신은 누명을 쓴 것이라는 사실. 하지만 교도소장은 자신의 돈 세탁을 해주던 남자가 필요했기에 그날 밤 토미를 총으로 쏘게 되죠. 독방에 갇혀있다 풀려난 남자는 그날 밤 탈옥을 결심합니다. 남자는 돈 세탁해주던 모든 서류들을 바꿔치기 했고 교도소장이 맡긴 정장과 구두를 챙겨 20년 동안 작은 암석해머로 판 통로로 기어가죠. 그는 파이프를 타 최하층으로 내려갔고 천둥소리에 맞춰 돌로 내리쳐 하수구로의 출입구를 뚫어냅니다. 엄청난 악취가 몰려왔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려 400m의 더러운 하수구를 기어 드디어 밖으로 나온 남자. 한 장소에 20년 동안 갇혀있던 남자. 부당하게 누명을 쓴 그가 드디어 자유를 찾게 된 것이었죠. 다음날 교도소는 그가 탈출한 사실을 알게 되고 같은 시각 남자는 교도소장의 모든 돈을 출금해 떠났고 교도소의 온갖 비리를 폭로하는 편지를 보내 교도소장은 그에 걸맞는 최후를 맞게 되죠. 자신이 가진 자유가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알게 해준 영화. 이상 킬링포인트 킬컷이었습니다.